재밌게 보셨어요? 네! 아 진짜? 네! 아 이게 이게 또전 초연은 안 했지만 은또 이게 또 아, 드라마도 이렇게 수, 꼭 노래 순서도 구성 바뀌고 해가지고 아마 또 이게 재연을 또이게 생각하시고 본 분들도 계신데 이게 조금 많이 수용돼가지고 어쨌든 근데 이게 드라마 잘 보여요? 네! 아 진짜요? 아 진짜 그래도 오늘 그, 오늘 찬영이랑 둘이서 진짜 한번 어떻게든 살아보자 해가지고, 예, 찬영이랑 도 너무 열심히, 첫곡또 찬영이랑 해가지고 너무 <laughs> 재밌었고, 예, 노래 너무 좋죠? 네. 예, 아, 오랜만에 이걸 노래 막 하고 이러니까, 진짜 약간 그 로키오러셔 때불었던 어떤 찌꺼기들이 싹 내려가는 예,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. 네. <laughs> 아, 그럼 오늘 진짜 첫봉이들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음. 진짜 뭐야 제가 또 내일 낙풍연이어가지고 내일 또 우리 큰형이랑 또 대결을 해야돼가지고 그래. 예 어마어마한 우리 또 병근형이랑 또 내일 대결을 펼쳐가지고 예 빨리 지금 이제 휴식 기간을 좀 충전해가지고 아 근데 확실히 제가 그 리허설까지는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이제 바뀐 구성 때문에 약간 드라이하게 계속 리허설을 하다가 오늘 했는데 아 진짜 그게 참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. 참그래첸도 짠하고 존도 예, 짠하고 참 예, 그냥 늘 이렇게 뭔가 뭔가 악과 꼭 선을 잡아야 되는 어떤 그런 둘레전을 잡았 아빠 잡았다가 또 이제, 이제 예, 그, 예, 뭐야, 또 이게 예, 마음을 예. 다시 잡고 막 이런, 이런 과정이, 우리 약간 이게 쭉 하다가 피와 살때 이제 약간, 약간 예. 그런 생각이 뭉글뭉글 예. 하더라고요. 네. 예. 어쩔 수 없지만 사실 이렇게 겪어야 되는 예. 예. 세상에 선만 있으면 얼마나 좋아. 근데 알죠? 선도 또 이게 악의 입장에서 보면 되게 나쁜 거예요. 어쩌라고요? <laughs> 아, 제가 이번에 그 약간 그거 봤어요. 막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성선설이냐, 성악설이냐, 뭐 이런 거를 출발했을 때 저는 어쨌든 간에 모티브가 성선설이라고 있고 시작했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어떤 주제가 있더라고요. 아이가 물에 빠졌는데 자기도 모르게 도와주는 게 어떤 본능이 선이다. 근데 한편으로는 그건 관여기 때문에 그 사람이 오히려 피해를 입을 수 있다. 너가 도와줘가지고. 네. 뭐 그런 되게 양면성이 들어가. 요 그래서 이제 하데빌이참 아, 이게 어려운 작품인 것 같아요. 생각하면 은 생각할수록 막 너무 어렵고. 또 어떤 거는 어쨌든 이게 선과 악은 계속 공존하는 거니까. 찬호 형은, 찬호 형이 있어야 제가 있는 거니까. 네. 블랙을 잘 구슬려가지고. 네. 다음 얘기할 때, 또, 또, 이제, 난리치겠죠? 아, 뭐 무슨 말을 해야 될 모르겠다. 아, 니야 오랜만에 아무튼 너무 반갑습니다, 진짜. 아, 4개월이잖아요, 4개월. 아, 저, 이렇게, 지금, 마동크가 3개월 반이었나? 네, 3개월 반 정도인데, 이렇게 또, 오랜만에 장기 공연 처음인데, 네, 네, 돼요. 내일 오실 거죠? 네. 저희는 당당하게 얘기합니다. <laughs> 내일 두 시에 뵙고요. 내일 모레 6 시에 뵈요. 수고하셨습니다. 네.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조심히 가세요.